자, 여러분들 오늘은 4차 전직 업데이트가 된 날입니다. 영웅의 별, 영웅의 펜타곤. 마음 같아서는 그냥 주고 싶지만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아 쉽게 줄 수가 없다네. 거짓말하지 마세요! 누르면 계속 나오잖아. 이제 자네는 최고의 전사인 다크나이트가 되었다네. 어? 일단 비올더스 버프와 힐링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할 일은 오르비스 타워로 올라가서 스타픽시 있는 곳에 스피루나가 있다고 하거든요. 좀 만나러 갈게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동선 잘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스피루나에게 타일러스 납치 계획. 일단은 스피루나의 조언 퀘스트. 크림슨 발록에게서 얻은 이 문서를 살펴보니 문서가 절반만 발견된 건 혹시 이렇게 계획이 발각될 때를 대비해서 일부러 나눠놓은 것이야. 그 문서는 라이칸스로프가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건. 그럼 그걸 가지고 하르모니아에게 가봐. 라이칸스로프, 야 그럼 엘라스 가서 라이칸스로프 잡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리프레로? 라이칸을 잡은 다음에 4차 전직교관한테 갔다가 다시 엘라스로 와야 되네. 이런 병신 같은. 아, 날카로운 절벽 오랜만이다잉. 여기에서 그린 배틀로드 먹겠다고 사냥하던 거 생각나네 갑자기. 어? <coughs> 예? 한 마리 잡았는데 떴는데? 야, 라이칸 한 방이네 근데? 보석비. 아, 지금 엄청 운 좋으신 거예요. 채널마다 느경 다 차있어. 예? 나 한 방에 떴는데? 뭐지? 어? 와, 먹은 거임? 어디서 얻었나요? 아, 파풀에서. 차네 쟤네 20북 떴어? 씨. 와, 개비쌀 것 같은데? 자쿤 파풀 무조건 숙제 다 끝내야 됨. 자, 3차 전직관한테 일단은 다시 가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타일러스 호위 퀘스트. 크림슨 발록뿐이라면 괜찮지만 라이칸스로프까지 함께라면 도움이 절실하겠더군. 정말 자네가 호위를 하겠는가? 그렇다면 서두르게 곧 출발할게 걸세. 자네가 호위에 성공해서 내 믿음을 얻게 된다면 자네에게 스탠스를 가르쳐주겠네. 와우. 타일러스를 호위 뭐 호의 어떻게 하는 건데? 타일러스님 얘기를 해주셔야죠. 파티구에서 이제 출발하면 된다고요? 뜨뜨님 저희 안 되나요? 레벨이 님들 괜찮나요? 스펙 필요 없어? 초대점 파티장이랑. 더 많은 진리를 원하는 자만이 전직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 당신을 지금 호위하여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잠깐만, 점프 한번 해 얘들아. 매용 한번 쓰고. 비율도 소환하고. 야, 호위 퀘스트가 좀 빡센데? 존나 많이 나오네? 펫 빼야 된다고? 펫은 왜 빼야 되냐 근데? 아, 스킬 북 나오는데 그걸 펫이 먹어. 교환 불가야. 예? 떴대. 잘 나오는 거야 원래? 어, 뭐야? 야, 나 크리 뜨냐 지금? 샤프 받아서? 와, 17,000이 뜨네? 어, 뭐야? 어?
먼저 드세요.
상길쌤 먼저 드세요 불독님. 아, 진짜 상길쌤은 맨날 진짜. 근데 먼저 드세요. 저런 사람이야. 고맙습니다 상길쌤 진짜로. 타이로스 호위임무. 잠깐만, 타이로스가 죽겠는데? 와, 야, 데미지가 야, 5만 넘게 뜨네? 버스터 한 방에? 타일러스가 죽었어? 아, 약간 서든 말하는 타이밍에 실패. 낚아채라고 이렇게. 낚아채라고. 낚아채라고. 피 몇이야 얘들아? 아, 안돼. 야, 두 마리 걸렸어. 블로킹 70 나이스. 역대급 템포. 지금 채팅창에 목적지에 다다랐습니다. 나오면은 바로 빤스런할 준비. 1분만 버티면 돼. 막아줘. P40. 할만해. 끝까지 집중. 낚아채고. 도착했다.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밖으로 나가! 밖으로 나가야 돼! 타일러스 뒤지기 전에! 씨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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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른쪽이야? 아, 왜 위로 나갔어? 아, 진짜 씨. 3분. 아직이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나가. 오른쪽으로 나가! 휴! 드디어! 나를 호위해주어 정말 고맙네. 존나 빡세네, 타일러스 호위. 와, 스탠스라는 기술일세. 위험한 일임에도 용기있게 참가해준 자네라면 이 기술을 익힐 자격이 충분하네. 앞으로도 몬스터들의 위협에 용기있게 맞서주길. 자, 스탠스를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20렙을 찍으면은 와!
형 이제 작품 잡으러 가자.
네. 깊은 바다 협곡 1에서 이제 히든 스트리트 카르타의 동굴을 이렇게 들어오시면 겁도 없이 심해로 내려온 어리석은 자여, 나에게 무슨 볼일이라도 있나? 카르타의 죄. 어째서 여기에 온 것이지? 뭘 바라고 있는 거야? 당신이 가져간 의지를 원합니다. 여기까지 찾아온 곳에 대한 경의의 표시로 그것을 주도록 하지. 당신 같은 자와 싸우는 건 달갑지 않기도 하고. 그 말은 의지를 주겠다는 건가? 하지만 그냥 줄 수는 없어. 차원의 문을 열어주도록 하지. 피아노스의 미니어처를 구해와. 그게 차원을 열기 위한 열쇠거든. 그것으로 차원을 열고 들어가서 의지의 조각을 40개만 구해. 이런 마녀가 너무 친절하게 행동한 것 같군. 이 정도까지 이야기해줬는데도 못 구하지는 않겠지? 사실은 착한 녀석인가? 이 안에 이미 다른 파티가 들어가 있대. 의지의 조각을 구하지 못한 건가? 생각보다 대단치 않은 사람이었군. 네 번째 전직까지 했다더니. 흥. 개빡치게 하네. 아, 비숍이다 이제? 와, 일병 정상길 비숍 간지 좀 나는데요? 자, 차원의 균열로 들어와서 나도 이제 스탠스 유저라고. 아, 뭐, 씨발 비올도 보고 몹인 줄. 저 죽음. 아, 상길쌤. 예? 아, 스킬 해제당해가지고 상어한테. 와, 미친 새끼네 이 새끼. 야, 시간이 안 되겠는데? 파티원 더 구해야겠는데 이거? 야, 의지가 너무 안 나오는데? 야, 5분 동안 5개 먹었어. 아니, 5개가 유지가 되는구나. 아, 여러 번 들어와야 되네. 근데 생각 이상으로 쾌가 개빡이죠, 여러분들. 먹고 나가야 돼! 나이스, 씨발. 후. 평균 7개, 8개 먹는 것 같은데. 근데 비올더가 공격 안 들어와도 돼. 3개만 더 먹으면.
4차 스킬 배우는 중입니다, 현재. 아, 씨, 한 개 때문에 들어와야 되네. 아, <laughs> 개빡치네. 아! <laughs> 자, 의지의 조각 40개를 모은 다음에, 하지만 이걸로 완성은 아니야? 예? 팔찌를 찾아달라고? 아, 얘도 그리프를 잡아야 되네. 고생하십니다. 질매요. 아, 이거 근데 야, 날먹이 불가능해. 내가 볼 때 자리가 없어. 일단 나도 기다리고 싶은데 왜 자리가 다 차있어. 좆됐네. 어! 형님! 팔찌 목걸이 둘 다 나오네. 6시 37분.
저는 세일함에 목걸이가 필요했어요. 냉스세용 질매용.
팔찌 안 먹어짐?
어? 먹어지네? 낡은 팔찌 20% 확률이라고요? 팔찌 개 안 나온다고요? 아, 진짜? 아니, 버리고 가서 그냥 날먹겠네. 퀵뷰 플러스로 시원하게 넣을게. 아니 근데 의지캐 개날 먹겠네? 20% 확률로 먹는 거였어? 아니 이 팔찌를 버리고 가?